시편 이십삼 편. 아도나이, 로이, 로, 에흐사르, 비느오트, 데쉐, 야르비제니, 알, 메, 메누호트, 예나할레니, 나푸시, 예시오베브, 얀헤니, 베마글레, 제데크, 레마안, 시모, 감, 키, 엘레크, 베게, 짤마베트, 로이라, 라, 키아타, 임마디, 시브트카, 우미시안테카, 햄마, 예나하무니, 타아로크, 레파나이, 슈란, 네게드, 쪼르라이, 디시아느타, 바쉐멘, 로쉬, 코시, 레바야, 아크, 토브, 바헤세드, 이르드푸니, 콜, 예메, 하야이, 베샤브티, 베베트, 아도나이, 레올레크, 야밈. 아멘.